주문하신 4대강 녹조라떼 나왔습니다.
<clears throat> 결국 사드 배치했대. 성주에서만 1000명 넘게 탈당했다는데 감당하겠어?
어쨌든 어디든 배치해야 하니까 우주의 기운이 도와줄 거예요.
사고는 네가 치고 계란은 황교안이 맞고 세월호 때도 정홍원이 총대 맸잖아. 너는 그때마다 밖으로만 잘 나가대. 그것도 참 재주다. 이래가지고 다음 대선 잘 되겠어? 나도 잘 못하지만 너는 더 못한다. 네가 내라. 잠깐.
녹조는 네 거잖아요.
에이씨.